기독교대한감리회가 선교 140주년을 맞아 학원선교 콘퍼런스를 열었습니다. 지난 140년 동안 이어온 감리회 학원선교의 역사를 돌아보고 새로운 시대를 향한 기독교 학교의 비전과 사명을 나누는 자리였습니다. 김인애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선교 140주년을 맞아 학원선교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140년 전 아펜젤러 선교사의 배재학당 설립을 시작으로 이어온 감리회 학원선교의 역사를 돌아보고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개회예배 설교에서 김정석 감독회장은 우리나라 근현대사는 기독교 교육을 제외하고는 설명할 수 없다며 기독교 건학이념으로 세워진 학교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도록 가르치는 일에 포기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적어도 기독교 건학 이념으로 세워진 우리 감리교회 산하의 기독교 교육 학교 여러분, 관계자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이것만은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는 일, 하나님과 함께 행함으로 인하여 공의와 정의를 이 땅에 실현해 나가는 길, 이것이 기독교 교육의 가치입니다.
컨퍼런스에서는 근대 시기 정부의 교육 통제에 적극 대응했던 기독교 사립학교의 역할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기독교 사학의 도전과 위기가 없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끊임없이 교회 지도자들은 이 하나님 나라 건설이라고 하는 선교의 가장 근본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섬김의 리더십, 섬김으로 봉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그러한 사학의, 감리교 사학의 근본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기도하고 모색했을 때 길은 열렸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또 향후 학원 선교의 방향성으로 기독교 교양교육이 제안됐습니다. 기독교 학교의 정체성 강화와 교목제도 확립, 지역사회와 연계한 학원 선교를 하고 있는 강화 덕신고등학교의 사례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에는 비전 선언문이 발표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지난 140년 동안 감리회 학교들이 지켜온 신앙의 유산과 교육적 사명을 재확인하고 변함없는 헌신으로 다음 세대를 책임있게 세우며 미래를 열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한편 이날 현장에서는 김민석 국무총리 등 각계 인사들의 축사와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또 어려운 교육 환경 속에서 묵묵히 학원 선교에 앞장서온 61개 감리회 계통학교 관계자들의 노고를 격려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